분해 n 따따따따따따 d 따 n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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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과항이 더 종류가 많은데. 아씨, 꼭 끼고. 방관, 방관 끼고. 핵시를 10%나 올려? 이런 쓸데없는 구현 나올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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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분해하면 뭐가 나오나? 운, 음, 석철, 광석. 야, 분해하자. 분해하고. 만들 수 있는 게 뭐가 있지? 내가 레벨이 아직 15가, 15는 돼야 마리보의 검을 쓰겠구나. 토르헤른 디스글레어 지금 쓰고 있고. 뭐, 지금 더 만들 수 있는 건. 고 수리해야지. 어다다다 다, 다 수리해야 되는구나. 살쾡이야. 알겠습니다. 아직 뭐 레벨이 13인데. So long. So long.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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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할수 있는 게 있나? 청색, 청색, 어, 어, 강한 제비. 먼지버섯, 이거 뭐야? 악마의 먼지버섯이. <laughs> 잠깐만, 이거 되게 웃기지 않아요? 악마의 먼지버섯이 없는데 강화랑 우수가 있어. 이런, 말도 안 되는. 아, 전리품이야 아, 맞다. 전리품 팔아야 되는데. 안 팔았네? 근데 이거, 일단 냅, 냅두고, 어차피 절단 발생 확률을, 지금은 이거, 이거 하고 있거든. 금화추가. 어, 돈이 이렇게 엄청 딸리진 않아서. 그러니까 도안을 먹어야 되는데 지금 어처고니겠네 아, 퀘스트 그러면은 야 이, 이거 하자 그리핀 교단 장비. 조지의 노트가 뭐야? 그런 거 없는데. 짱많아요 아 이거 다 팔아버려야겠다 이거 대체 뭐 이렇게 많아 아 이게 다내 장비를 다 채우고 있는거 아니야? 몰라 일단 갑시다 아! 아니 조지의 노트를 읽어야 이거 위치가 뜰거 같은데? 소지 노트가 어떤 거지? 예니퍼, 숲의 여인들. 지금 이거 뭐야? 애들. 꽉 떠. 뭐, 뭐 하나 추가됐어. 오, 됐다. 달은것 같은데, 아, 조지 노트가 아닌가 보는데요. 오지 퀘스트 쪽에 있나? 아, 여기 있다. 위치 조지, 조지야. 정말 어이가 없어서... 음. 저 어딜 탐색해야 돼? 와우, 여기까지 가야 되네. 그러면은 국경 검문소로 가야겠네요.

아니다. So. d 같아요 e 뭐, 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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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y man who tell you that. A witcher? Oh. 아, about to notice, by 뭐, 뭐, Not quite, but what's it about? I hear right you're going on some voyage need a Not just some voyage. Cross the sea. Mark this. When I got pressed into the infantry in 1242, I promised my beloved let I'd return alive, old, and with a pearl from Skeliger. Not just any pearl, either. A black one. The rarest and most precious. Well, well. Ambitious. Perhaps. But they were empty words. I came from the war. That one and the next. But I never fulfilled my promise. I had time to change that. Or if not now, then when? Thing is, I've grown old in the meantime, as you see. Can't manage it alone. Need a strong shoulder to lean on with your shoulders as strong as they come. it's so, crazier than it is saying. But no charm to it. offer me some pay and i'll help you out. don't you fret about coin. i brought home a good deal of it from various fronts. say we meet in skellige by the collapsed bridge near aranbiorn. it's but a hop away from the bed where black pearls are born. will that work for you? 괜찮만날안 어, 모르겠지만. 아, 이게 무슨 짓이야, 프랭크. 이게 무야 이게 무슨 짓이 아, 이게 무슨 짓이야, 프랭크. Oh, <Undon> Top notch. Want crafted armor. Think you could make me some? Ooh, uh uh. I did get my journeyman's papers. I need to make. It... Gotta... Ah, right. You might try in ask Guildsman. Awesome. 앵그랜 응. 중간 수준 무게? 아, 레벨 16짜리 무거운 장비 이런건 다 무거운 그거구나 내가 알아 이거 분해, 분해 이거 뭐냐 문자 무슨 분해를 하고 머리였지 아이다 향수 향수 팔자 기름 나오니까. 슬럼. 게임 나온 지가 언제인데 dlc 스토리 나오려면 두두달 이상은 기다려야 될걸요 그러면은 국경검문소에서 가면 되겠다 아, 뭐야? 왜안 와? 노치야, 푸르면 와야지. 음, 벌써 메인 게다한 사람이 있군요. 관심부. 헤야 뭐. 어, 어디로 가? w o a there, roach. 우와우, 약간씩 괜찮니? 약간 폴아웃처럼 맵이 <목소리> <maybe> 더 확대돼서 <학대대에서 목소리> 나오겠죠. 잠깐만, 일로 갈수 없는 건가, 설마? 아, 나 비켜요. 아, 비켜요, 비켜요. 아, 둥지야? 둥신을 또 제거하고 가야지. Oh! Fiend Nest needs to be destroyed. What now, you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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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wow, you were 아 가스는 불쏘면 다 터져요. 고, 고. 여기서부터 걸어가야겠다. 으, <laughs> 뭐야 이게. 뭐야, 다온줄 알았더니 더 가야 되는구나? 어디 봅시다. 여기가 입구인 거 같은데. 너무나 막힌 거 같고. 아닌 것 같고 쩔로 돌아가 봅시다. 어 저기 뭐가 아, 많거든요. 엔드레가네 때리면 독 나오는 애들이기 때문에 뭔데 회복. 횃볼... Whoa. 운동 나오는 거 보니까 근처에 뭐가 있나 본데 조심 조심 뭐야 불 붙이는 거야? 아니 불을 불 붙이 아니 불아 불, <laughs> 아니 불 붙이기 그렇지 아 이렇게 하면 불이 안 붙여지는 것가또 처음 알았네. 어뭐 있네? 칠래요. 안 붙일래요 안 붙여 그냥 어뭐 올라가는 것도 있다 오예 오예 아 뭐야 이건 더 없나 불 붙이자 이건 왜 풀이 안 붙여지지? 이..이렇게 만들거면 뭐타러 시. 뭐야 그냥 가도 되는 거였네? 스카이림 같은 데에서는 막 이렇게 뭐 하지 않았어요? 불로 하거나.. 검지 랩 쿨한 남자 게럴트구만? 아 이게 무슨 소리야? 아 둥지 있어? 아 바로 위가 둥지예요 What the hell? 야 그러면은 이거 되나 이거? 훗안 <laughs> 되는구나 위에서 해줘야 되는구나 하나 날렸네요. Happy. <laughs> 한번더 보고, 한번더 보고. 아, 야야 좋아, 좋아. 너무 아, 아, 때리지 마. 너부터 아아 때리지마 너부터 떨구어야겠다 애들이 달리기참 귀염돌 또 있어? 어디야 떨어져봐 황색이네. 아 녹색도 있구나. Our got their nest here. 둥지 파괴 시키고요. 뭐야 갑자기 열심히 채팅창을 치시고 계시네요. 뭐 노래 불러도 되긴 합니다. 예, 어차피 제 방송 그렇게 채팅 신경 안 쓰기 때문에 여기 수색은 다된 건가? 없나 뭐 천함의 노트는 뭐지 아 카게 조지 아직도 그 이야기가 있네 아 진짜요 저님 몰라서 죄송. 내려가는 길이 없나? 밖에? 밖에 사다리라도. 그냥 떨어지면 이거 100% 사망각인데? 귀찮게 동굴 다시 글로 가기가. 아, 애매하네. 어, 여기 뭐지? 여기 나못 나가나? 아니 못 나가나 하니까 죽네. 자저장 <laughs> 어디까지 했죠? <laughs> 아니 뭐 이런 경우가 다 있어. 역시 길은 왔다가 다시 돌아가는 걸로. 아 설마 다시 또다 먹어야 돼? 아, 진짜, 이, 추락사 이거 하나 때문에.